정전 없는 변압기입니다. 정전 없는 변압기. 정전 없는 변압기에는 발명 티알에 지금 차단기가 내려져 있습니다. S상이 정전돼 있죠. S상이 정전돼 있는 관계로 R, S, T 삼상 중에 S상이 끊어져 있죠. 발명 티알을, 발명 티알을 올리면, 발명 티알을 올리면 R, S, T 삼상이 다 들어옵니다. 발명 티알을 끄면, 발명 티알을 끄면 R, S, T 삼상이 다 들어오진 않죠. 끊어졌기 때문에, S상이 끊어졌기 때문에 발명 티알을 키면 다 들어오고 발명 티알을 끄면 한 상이 안, 안 들어오죠. 그러면 발명 티알을 킨 상태에서 모터를 돌리겠습니다. 모터가 잘 들어가죠. 부하도, 부하도 돌려보겠습니다. 잘 들어가죠.